그것도 한국 온 지 십 년이 넘은 지금에서야. 아, 사회적 문제라는 거는 어, 이번에 특히 저희 아들 가세요.
아, 저 와서 좀.
<laughs> 여러분, 오늘 지금 이 방송을 촬영하는 지금 엠비씨 메인 뉴스에서 탈북민들 유튜브 방송이 많다고 촬영을 지금 왔어요. 안녕하세요. 남남북녀의 김정아입니다. 오늘 저희 아바이 동지는 회사 출근했습니다. <laughs> 이번 한 주간에 시간이 너무 많이 부족해가지고 저 혼자 있는 시간에 이렇게 짧게 제가 영상을 남기려고 합니다. 지난주 주말에 저출산 문제, 우리 아들의 비혼주의 발언 그 문제 이 탄의 방송이 삼 부작으로 나갔죠. 근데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 그 영상을 하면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한국에서만의 저출산 문제가 나온 게 아니라 북한은 이미 저출산 문제가 시작이 됐는데 젊은 세대들의 비혼주의 문제, 저출산 문제가 북한은 과연 언제부터 시작했는지를 제가 꼭 정리해서 말씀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주제를 한번 짧게 다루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기는 북한의 저출산 문제는 북한의 고난의 행군 시기에 수많은 아사자가 생기면서 그때 가장 많이 죽은 연령층, 세대층이 어디냐면 어린 아이들과 노인층이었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그때 많이 죽으면서 이미 그때부터 저출산이 시작됐다고 라고 생각했는데 이 문제는 또 하나의 이슈를 만듭니다. 어떤 분들은 고난의 행군 시기에 그렇게 아이들이 많이 죽었기 때문에 북한의 저출산이 시작됐다라고 생각하지만 그 시기에 한 가지 변화가 더 있었습니다. 무엇이냐? 그때 이미 북한은 비혼주의가 시작이 됐다는 겁니다. 북한 사회 비혼주의가 노골화됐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원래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군인이었잖아요. 그리고 제대돼서 고향에 오니까 한 세 가지 유형이 있었어요. 첫째로 결혼을 먼저 어린 나이에 했던 친구들이 계속 이혼을 하고 고향에 다시 돌아오는 그 상황. 일찍이 결혼한 친구들이 다시 돌아오는 것을 결혼을 못한 사람들이 그걸 보고선 야, 난 저러지 말아야지 이러면서 결혼을 안 하는 친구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게 되면 여자가 아닌 가장의 짐의 무게를 져야 된다는 이러한 문제가 발생되면서 북한의 젊은 층들, 그때 당시 저는 이십 대였잖아요. 그 이십 대에 저희 친구들이 이미 결혼이라는 그 부분을 멀리하기 시작한 거예요. 거기에서 충격을 받기 시작했고 아무것도 모르는 저는 일단 보위부의 그 정보원 일에서 뛰쳐나오기 위해서 나는 결혼을 선택했는데 친구들이 나보고 뭐라 하냐면 바보니? 너 사회에 나오면 간부도 할 수 있고 그런데 왜 결혼을 그렇게 빨리 하냐고. 야, 그래도 결혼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늦게 하면 어떡해? 안 하면 어떻는데? 안 하면 어떻는데? 라는 그 질문 그때 당시 내가 처음 듣고 내가 충격을 받은 거예요. 야, 그게 뭔 말이야? 이랬더니 친구 엄마는 옆에서 막 땅을 치며 난리칩니다. 이 자식이 너 천애가 돼가지고 다시는 시집을 안 가겠다는 소리만 하고 어디서 연애질만 따라가면 한대요. 그렇다고 연애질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연애질을 어떨라 합니다. 완전 연애꾼이었어요, 그 친구는.
근데 한 친구가 또 어떤 친구가 있냐면 결혼을 하게 되면 북한도 양자 집에서 오가는 예물이 있잖아요. 여자가 받는 예물이 확실히 컸어요. 지금 내가 그때 고향에 스물일곱에 갔는데 한 친구는 결혼만 세 번을 했다는 거예요. <laughs> 도대체 몇 살부터 어떻게 갔길래 너는 결혼을 세 번 했다 세 번 다 이혼을 했냐 이랬더니 친구가 예뻤어요. 워낙. 한 스물두 살 때부터 일 차 결혼이 시작됐고 거기에서 이 남자 집하고 아마 무슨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자간이 완전히 <laughs> 시집하고 친정집이 싸우는 사태가 벌어지면서 이게 결국 경제적 문제였더라고요. 두 집에서 아이들이 결혼까지 이르게 된 이유가 두 집이 장사를 같이 하면서 서로가 야 우리 애들 결혼시키자 이렇게 됐는데 진행되다 보니까 장사의 돈 문제에서 이제 싸움이 나면서 결국 이 두 사람이 이혼을 하는 사태가 발생했어요. 근데 이혼을 할 때 뇌물로 받은 걸 하나도 안 돌려줬다고 하더라고요. 얘가 뇌물로 받은 그걸로 집에 가전제품을 쌓아놓기 시작하더라고요. 그게 일 차가 시작되면서 그 다음에 스물다섯 살에 두 번째 결혼을 했고 내가 그때 갔을 때 세 번째 결혼을 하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시집 가는 걸 완전히 포기한 친구가 앉아서 한다는 소리가 니들이 가슴 좀 똑바로 살고 오지 니들이 그 모양인데 내가 어떻게 시집 가니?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때 당시 이십 대 삼십 대 그 친구들, 그때 삼십 대는 그나마 또 좀 나았댔습니다. 제가 그때가 이천 년대 초반이었거든요. 근데 삼십 대 내 친구들의 언니뻘들은 이미 정상적으로 다 시집가서 애를 낳고 사는 것이 가장 정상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때부터 우리 세대들은 시집이 스톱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내 통장들의 오십 퍼센트는 거진 시집 안 가고 백 퍼센트 장사길에 나섰더라고요. 그때는 그게 저출산이고 비혼주의고 이게 하나도 몰랐습니다. 근데 한국 와서 이번에 우리 민영이 문제 십 대에 갑자기 비혼주의 발언이 나오는 폭, 폭탄 선언을 듣고 내가 충격에 빠져서 멘붕의 사태에서 저희 가족 식사에 초대했던 그 삼십 대 그 친구가 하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야 이게 북한에서 이미 그럼 저출산이 시작된 거네? 한국보다 너무 빠르게 시작된 거네? 라는 걸 제가 뒤늦게 간파를 한 거예요. 그것도 한국 온 지 십 년이 넘은 지금에서야. 아, 사회적 문제라는 거는 어, 이번에 특히 저희 아들 가세요.
아, 예. 제가 왔다 갔다 좀.
<laughs> 여러분, 오늘 지금 이 방송을 촬영하는 지금 엠비씨 메인 뉴스에서 탈북민들 유튜브 방송이 많다고 촬영을 지금 왔어요. 그래서 방송 중간에 지금 부스럭부스럭 소리가 나고 이분들이 왔다 갔다 소리 나는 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구독자는 그래도 조금 오르느라 했는데 저희 수는 별로 안 나오는 제 채널에 뭐 어쨌든 촬영 와주신 제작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본 주제를 계속 더 이어간다면 결국은 그때 당시 그런 저출산 문제가 시작된 걸 저는 정말 뒤늦게야 간파를 했고, 이제 와서 이걸 돌이켜보니까 한국의 저출산 문제가 지금 심각하다고 하지만 북한은 이미 오래전에 진행됐기 때문에 국제사회 통계 기록이 북한은 안 나잖아요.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진짜 저출산 문제의 심각성은 북한이 아닌가.
국제사회 그 통계에서 빠진 북한이야말로 진짜 저출산의 가장 위험한 단계에 이르렀고, 얼마 전에 제가 이슈 올렸죠? 북한 군 복무 단축 문제. 북한 군 복무 단축 문제가 어느 날 갑자기 떠오른 건 분명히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문제의 심각성을 어떻게 할지를 몰라서 북한 정부도 갈팡질팡하다가 작년에 코로나 사태, 자연재해 이러한 많은 문제가 겹치면서 미처 그 뒷수습을 감당할 수 없는 처지에 놓이니까 군부가 원래 먼저 제안을 해야 되는데 군부의 제안은 완전히 개무시되고 정부가 위에서 거꾸로 내려매기는 그런 사태까지 온 거라고 생각합니다. 북한 저출산 문제, 우리 대한민국에도 저출산 문제가 상당히 어, 심각한 위기에 오르고, 이제는 이공삼공 세대가 결혼을 안 하고도 아이를 안 낳고도 결혼을 했지만 아이를 안 낳고도 우리만의 삶을 즐길 수 있다라는 이 사회적 문제가 정말로 심각한데 북한 사회는 이보다도 더 심각해졌다. 왜? 가장 중요한 거는 식이주 문제겠죠. 먹고 살기 힘든 북한은 더 심각할 수밖에 없겠죠. 오늘 영상 모두 어떻게 보셨나요? 엠비씨 촬영 제작진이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 부스럭부스럭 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 부분은 제가 편집은 못할 것 같습니다. 제 편집 기능 아시잖아요. 한계성이 있는. 오늘 이렇게 북한의 저출산 문제를 제가 다뤘는데 여러분들도 지금 이 저출산 문제가 지구상에서 가장 심각하게 일어나는 그 일 위에 지금 한국에 올라갔다는 그러한 뉴스들의 발표를 보고 뭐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는데 그 충격받는 세대가 분명히 갈린다는 거. 이공삼공 세대는 그 충격에 공감을 하고 저 문제가 우리가 노인이 될 때는 내가 한국에 있으면 안 되겠네 라는 무서운 생각이 든다라고 말하는데, 전 세계에서 저출산의 문제가 한국이 지금 이번에 처음으로 일 위로 올라갔는데 그럼 그보다 앞서 통계에서 빠진 북한은 먼저 일 위로 올라갔다? 이거 생각보다 심각한 거 아니에요? 그럼 한반도에 남과 북한이 일 위와 이 위를 차지한다라는 사태가 온다는 소리인데 정말로 이 문제는 우리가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영상으로 그 조회수를 보면서 아직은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실감을 못하고 있구나. 이 저출산 문제 위기가 우리나라에 어떤 운명을 가져올지를 아직은 정말로 실감을 못하고 있구나라는 결론이 저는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의견도 공감을 하신다면 김정아티비의 댓글로 많은 의견도 부탁드리고, 아, 이 영상은 우리가 꼭 같이 공유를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많은 공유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다음 영상부터는 북한 붕괴론을 팔 부작으로 제가 편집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많은 토론과 많은 논쟁도 함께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바이 동지는 북한 붕괴론이 끝난 다음에 등장할 겁니다. <laughs> 보고 싶어도 참으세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